그 말이에요. 음, 주일 오후에 특송하시면 죽을 때까지, 아니 죽어서도 그 특송이 유튜브에서 지워지지 않고 계속 돌아요. 어, 정말 특송 열심히 준비 잘 해주셨습니다. 동영상에서 계속 돌 거예요. 아마 조회수가 백만 건 이번 주 안에 넘지 않을까. 어, 도대체 오늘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될까 사실 어, 고민이 돼요. 어, 주일학교 아이들, 어린이들 저를 보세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커서 형아들이 되고 누나들이 되면 결혼을 해요. 장가 간단 말이에요. 방원유가 장가 가고요, 도연이가 장가 가고요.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서 이제 결혼하는 이야기가 오늘 성경에 있는데, 어떤 집에 멋진 아들이 있었어요. 그의 이름은 삼손이에요. 삼손이 청년이 되어져서 장가를 가야 돼요. 그런데 어느 날 삼손이 딤나라고 하는 마을에 다른 곳에 놀러 갔다가 어떤 여인을 보느냐 하면 예쁜 여자를 봤어요. 키도 크고 머리도 길고 쌍꺼풀도 있고. 근데 대부분은 수술해서 그렇게 바뀐 얼굴이에요. 그런데 삼손이 첫눈에 딱 반했어요. 그리고 집으로 왔어요. 엄마, 왜 이사야야? 말해봐. 이랬더니 엄마, 나 장가 갈 거야, 장가. 이사야가 장가 간대요. 그때 엄마가 팍 때렸어. 멀었어. 이게 아니고 누구 여자 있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사야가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있어, 있어. 어디에 사는 누구야? 그랬더니 딤나라고 하는 동네에 대빵 예쁜 여자가 있는데 내가 한눈에 반했다니까 결혼할 거야 그랬어요. 그랬더니 엄마가 어떤 여잔데니까 잘 몰라, 그냥 이뻐, 결혼해라, 무조건 결혼한단 말이야 이래서 떼를 썼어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삼손이 떼를 쓰니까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야, 교회 다니는 사람은 안 믿는 여자하고 결혼하면 안 돼. 너 나실인이잖아. 그렇게 이야기해요. 나실인이 뭐요? 나면서부터 구별된 사람이에요. 지금으로 표현하면 나면서부터 예수 믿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사야가 안 믿는 예쁜 여자를 보고 결혼한다니까 엄마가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돼! 딱 이래 해야 되는데 이사야가 죽어도 한다 그러니까, 온유가 죽어도 한다 그러니까 안 믿는 여자하고 엄마가 따라갔어요, 딤나에. 그래서 결혼식이 이루어졌어요.
오늘 성경의 내용이 그거예요. 그런데 삼손은 하나도 행복하지 않고 그 결혼으로 통하여서 삼손은 너무너무 힘든, 너무너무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어져요. 여자도 도망갔고요. 그리고 자기에게 있는 능력, 힘도 다 사라졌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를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여러분들, 자녀가 요즘 아이들은 있잖아요. 옛날 자녀들보다 더 땡깡, 더 억지를 잘 부려요. 그런데 억지를 부리는 이유가 뭐라고요? 통하니까 부리는 거예요. 얘네들이 떼를 쓰는 이유는 그 때가 통하니까 써요. 처음에 들어주다 보면 점점 점점 그 떼를 쓰는 것이 강도가 강해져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자녀 교육에 대한 뭐가 있어야 돼요? 기준과 원칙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신기하잖아요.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섭냐라면 계속해서 가르치고 가르치고 가르치면 그렇게 가요. 근데 타협을 하기 시작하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녀에게 양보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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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뭐까지 가느냐? 엄마 다 커서 내가 결혼해서 믿게 하면 되잖아. 세상에서 최고 힘든 게 결혼해서 남편이든지 아내를 구원하는 거예요. 오늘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부모님들에게 기준과 원칙이 없어요. 여러분들 교회 안에 있는 자매들은 세상에 있는 자매들보다 매력이 약간 덜해요. 아, 진짜 그래요. 매력이 조금 덜해요. 근데 세상에는 그 매력, 세상으로 말하면 교회 안에서 없는 매력들이 그 사람에게는 있거든요. 그 여인에게는, 그 남자에게는 있어요. 여러분들 가끔 그런 거 보잖아요. 괜히 뭐를 이래 자루 달린 잔에다가 뭐를 마시면 멋있어 보인다, 그런 거 있어요, 하여간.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한 매력에 흠뻑 교회 안에서 느끼지 못하는 것을 교회 밖에 있는 사람에게 느낄 때 어떻게 돼요? 유혹에 넘어가는 거죠. 그때 기준을 누가 잡아야 되느냐? 부모가 잡아야 돼요. 그 기준과 원칙이 어디서 나와야 돼요? 말씀에서 나와야죠. 하나님은 자꾸만 우리가 아유, 한번 경험해보고 본인이 직접 당해야지 그때서 아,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구나 그렇게 생각하는데 천만에요.
하나님은 주변의 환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수없이 뭐해요? 사인해줘요. 어떻게 사인해요? 안 믿는 사람하고 결혼하더니 안 믿는 사람을 만나더니 저렇게 아이가 되더라는 것을, 자녀가 결혼에 실패하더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그런데 부모님들이 원칙과 기준이 없으니까 자녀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자꾸만 이렇게 묻죠. 그 집에 돈 많대? 집은 사준대? 직업이 뭐래? 물려줄 재산은 좀 있대? 그게 뭐예요? 기준과 원칙이 다 무너진 거잖아요. 부모님은 무슨 기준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 자녀가 떼를 쓸 때에 무슨 기준? 말씀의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만약에 삼손의 엄마가, 부모가 말씀에 정확한 기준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면 딤나 블레셋 여인 안 돼. 절대로 안 돼. 그러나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아. 축복하시지 않아. 뭐가 있어요? 매정함이 있어야지. 때로는 눈물을 흘릴지언정. 그런데 여러분들 자녀들을 보세요. 저 때는 컨트롤 되죠. 얘네들이 왜 컨트롤 안 돼요? 오늘 여러분들이 예배를 너무 잘 드려서 목사님이 예배 마치고 아이스크림을 쏠 거예요. 안 기뻐요? 목사님이 아이스크림 사줄게요. 어른들은 안 사줘요. 여러분들이 예배 잘 드려요. 드려서요. 쟤네들은 아이스크림이면 다 녹지요. 쟤네들은 다 잡을 수 있어요. 어렸을 때 뭐가 중요해요? 교육이 그만큼 중요하단 말이에요. 말씀의 교육이. 그런데 어려서부터 철저하게 말씀의 교육이 안 되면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경험해 보시잖아요. 아니 지금, 지금 피부로 느끼면서 사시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그게 어디서부터 비롯됐느냐? 삼손의 어머니가 삼손과 나실인임에도 불구하고 구별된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하나씩 어느 순간에 예쁘죠. 예쁘다 보니까 들어주고 들어주고 타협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해요? 결정적인 순간에 그의 인생이 다 무너지는데도 부모가 뭐 할 수 없어요? 브레이크를 걸을 수가 없어요. 결국에 신앙이 불신앙인 자녀에게 무릎을 꿇는 현상이 지금 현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어요. 부모님은 신실하게 예수를 믿는데 자녀를 어떻게 할 방법이, 컨트롤할 방법이 없어요. 왠 줄 아세요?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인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그 자녀들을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 자녀들이 세상의 달콤한 유혹으로부터 이길 수 있게끔 어려서부터 말씀으로 끊임없이 가르치고 기도해야 돼요. 여러분들 참 신기한 게 있어요. 이 아이들은 부모가 축복한 대로 가요. 기도한 대로 가요. 신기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이 기도하는 대로 가게끔 되어져 있어요. 성경에서 많이 보잖아요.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더니 어느 날 그 자녀가 하나님이 축복하는 가정을 이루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그러한 열매들을 많이 맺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것이 뭐냐면, 삼손이 딤나의 여인을 구하러 내려가는 중에 포도원을 지나는데 포도원에 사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들 이해가 가요? 포도원에 사자가 있다는 게요? 상황이 안 맞죠? 포도원에 사자가 왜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사자를 죽였어요. 누가요? 삼손이요. 그런데 다음에 내려갈 때 죽은 사자가 생각이 나서 가보니까 그 안에 뭐가 있었어요? 벌이 있고 꿀이 있다 그랬어요. 삼손이 찍어 먹어보니까 되게 달콤한 거예요. 그런데 사자는 지금 뭐예요? 썩은 시체, 죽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손이 거기에서 꿀을 취해가지고 자기가 감 오면서 먹고 누구에게 줘요? 부모에게 줘요. 이게 왜 문제가 되느냐? 나실인의, 나실인의 행동 강령 가운데 하나가 뭐예요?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마라. 사자를 찍은 거를 통해서 삼손 힘세다 이거를 우리들에게 주려고 하는 교훈이 아니라, 삼손이 지금 철저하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어기고 그 전염을 누구에게까지 씌워요? 부모까지. 여러분들, 그래서 요즘은 어떤 시대가 됐냐면 애들이 교회 안 가면 부모 교회 안 가요. 이런 시대가 됐어요. 애들이 교회를 안 다닌다 그러면 부모도 교회 안 나와요. 여러분들, 이게 바뀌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자녀로서 키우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사람이 <clears throat> 가만히 보면 사람만큼 독한 사람도 없어요. 이 이빨이 얼마나 강한지 이 안으로 안 들어가는 거 없죠. 뭐 별의별 거 다 가만히 생각해봐요. 뭐 이 요 작은 입으로 안 들어가는 게 없어. 오늘도 여러분들은 돼지를 잡아 드셨든지 점심 때 그 뼈를 쪽쪽쪽쪽. 여러분들 저녁 때 되면 또 다른 거 들어가고 그 다음날 되면 또 다른. 우리의 입이 얼마나 질겨요. 오징어도 그냥 팍팍팍 씹어.
사람이 있잖아요. 말씀이 없으면, 하나님이 가르치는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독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 아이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처럼 순수하게 말씀을 먹고 자라게끔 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지 않도록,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면 망한다라고 하는 이 목표를 정확하게 원칙을 여러분들이 세우셔야 되고, 두 번째로 불신앙의 자식 앞에 믿음의 부모가 무릎을 꿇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좀 알아야 돼요. 그리고 꿀 같은 세상의 달콤한 유혹을 조심시킬 줄 알아야 돼요. 이게 뭘로 가능하느냐? 말씀으로 가능해요. 내 자녀가 삼손처럼 나실인 모태신앙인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모태신앙인데 왜 자녀들이 예수 안 믿고 떠나가요? 왜 목사들의 자녀가 청소년, 청년이 돼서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안 믿는다 그래요? 거기에 반드시 뭔가 문제가 있어요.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녀들에게 원칙과 기준을 제시하는 그러한 말씀의 훈련을 통하여서 이 어린아이들 정말 건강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자녀로 키워야 되잖아요. 삼손이 마지막에 깨달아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요. 그리고 그가 죽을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고 서원을 하고 깨닫고 삼손처럼 돌아와서 마지막 짧은 순간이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쓰임받으면 좋은데, 현실은 그런 경우보다도 끝까지 하나님 앞에 버림받아서 지옥으로 가는 자녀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자녀를 말씀으로 훈련시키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녀를 매일매일 기준을 가지고, 성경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이 자녀를 어려서부터 양육하면 분명히 이 자녀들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는 훌륭한 자녀들이 나올 줄 믿습니다. 설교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아름다운 교회 주일학교 아이들을 두는 사랑하는 부모님들이 먼저 이 말씀을 듣고 원칙과 기준을 세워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서 예수 믿는다고 자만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 어려서 예수 잘 믿기에 하나님 잘 믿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 갖지 않고 끊임없이 말씀으로 교육하고 훈련하고 가르쳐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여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놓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 하나님이 축복하는 귀한 자녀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이들을 가르치는 교사 선생님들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시고 시간 바쳐 물질 바쳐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그 수고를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주일학교 특송하시면서 준비한 헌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